예, 쉬는 날이시면은 그냥 도서관 다니시고 평일에도
도서관을 가요?
도서관 가서 음식 책 같은 거 그런 거 있으면 보고.
아,
저기 도서관 다녔는데요.
네? 어디요?
예. 저 학생 도서관.
아, 저기 건너편에요?
예, 예. 저 가서 공부를 많이 했어요.
뭐예요?
공부한 거예요.
네?
떡볶이 공부한 거. 4개, 5개. 빼놓지를 않고 제가 적었죠. 중요한 것만. 특히 이제 이 노트에는 제가 이게 달인에서 나오는 떡볶이는 다 적어놨어요.
이게 뭐예요? 아, 저희 프로에 나온 떡볶이집이요?
예, 예, 예. 다 적어놨지.
아, 다 보신 거예요?
예. 지금까지.
하나도 안 빼놓고요?
예. 떡볶이 달인. 멸치와 청양고추 47회.
47회.
그 다음에 48회. 이분은 한번 만나고 싶어서 젊은 친구인데.
아, 젊으신 분이에요.
예, 저번 부부간이었어요.
직접 적은 레시피로 빼곡한 달인의 공책, 그동안의 수고를 말해주는데요.
이제 우리 어머니가 달인으로 출연하시잖아요.
예.
기분이 좀 어떠세요?
쉽게 말을 잇지 못하는 달인, 힘겨웠던 지난 시간 못내 참았던 눈물이 터집니다.
엄마가 제일 좋아할 것 같아요.
<laughs>
엄마, 오빠 돌아가신 두 분이. 예. 엄마, 나 달인 됐어. 축하해줘. 오빠하고 손잡고 보고 싶으면 가게 와. 영원이라도. 영원 울었네. <laughs> 아이, 아이, 우리 딸하고 열심히 하겠습니다. 욕심 부리지 않고. 사랑합니다. <laughs> 사랑합니다.
평생을 알차게 살아온 달인, 맛있는 떡볶이 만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.